남 한가 먹는 걸 찍니?
한과 어떤 맛이에요?
약간 쫀득? 달달? 그 중간이에요. <laughs> 다이어 씨가 나한테 연락 줬으면 좋겠네.
<laughs> 잘 어울린다.
<laughs>
방 이렇게 더러운 거 나가도 돼요?
아, 안 돼요. 저도 사생활이란 게 있거든요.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
사생활 지금 문을 너무 활짝 열어놓은 것 같아요.
가족들한테는 오픈해도 되거든요. 열어놔야 청소하러 들어와 주거든요. <laughs>
한과를 언제까지 드실 거예요?
큰 거 하나만 더 먹고 그만 먹을 거거든요.
갑자기 밤에 한과를 먹는 이유가 뭔가요? 갑자기 밤에 씻고 샤워하고 나서 갑자기
이거 먹으려고 일은 안 닦았고. <laughs> 원래 다이어트들은 <laughs> 아 그만 그만! 얼굴은 금지거든요.
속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음. 어, 속이 텅 빈 게 지금 제 마음 같아요.
가루 떨어뜨리실 거 아니죠?
음, 제 침대니까 <laughs> 제가 알아서 할게요. <laughs>
아, 바로 파네요. 아, 다 드셨죠?
음. 먹방 끝!